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밈코인의 대장, 이 도지코인 살펴볼 텐데요. 도지코인 현재 이 100원에서 이 계단식 상승 흐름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려는 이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요. 현재는 고가가 101원까지 터치해주고 있는데요. 이 도지코인 최근 제가 이전 구간, 이 바닥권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잘 챙겼었던 코인이죠. 차트 보시면요, 이 bull flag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이 앞전 구간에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조정 구간에서는 이탈 흐름이 없이 이 하단에 있는 장기 이평선 지지를 받아주고 바로 위에 있는 이 상단, 이 최장기 이평선 돌파 직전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돌파 상승이 나와준다면요, 강한 급등이 나와주면서 밈코인 순환과 동시에 알트코인들의 불장 연출해 줄 수 있습니다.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? 세력들이 지금 다양한 악재를 빌미 삼아서 이 블록체인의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조정을 유발했었던 것이었고, 이 큰 손들이 오히려 이 바닥권에서 비트를 쓸어 담고 매집을 하고 있고, 결국 이 3200만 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알트코인의 확실한 타점을 잡는다면요, 이 연초에 있었었던 이 불장을 뛰어넘는 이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. 지금 비트코인 어떻습니까? 정확하게 이 3200만 원대 터치하고 그 이후로는 미친 듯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. 지금 다시 한번 단 일주일 만에 25%라는 상승을 나왔었던 이 구간, 터치해 주었었던 이 구간 4천만 원 구간을 재차 올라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그리고 이 비트가 움직이다 보니까 이 그동안 죽어 있었던 이 알트코인들이 당연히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런데 지금이 알트코인이 반등 구간이라고 해서 아무 데서나 막 들어가시면 되겠습니까? 지금 세력들이 1차적으로 이 비트를 끌어올렸지만 그만큼 이 구간에서 빠르게 따라붙은 개미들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가 이 전고점, 이 구간 돌파를 다시 한번 앞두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세력은 이 시점에서 쏘지 않고 뭘 하고 있느냐? 지금까지 이 매집을 했었던 이 개미들의 물량을 들고 마지막으로 개미 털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번 매집만 끝나면요, 이 전고점의 돌파가 제대로 나와주면서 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지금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인데요. 현재 상황에서 알트코인들의 맥점만 정확하게 잡게 된다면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또 한 번 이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항상 또 강조드렸던 게 뭡니까? 이런 코인이나 주식을 매매할 때 이 차트로만 대응을 하면 답이 없다고 계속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. 지금 시장에서 돌아가는 상황, 즉 이 대외적인 이슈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고, 단순히 이걸 이 차트 파동에만 대응하려고 한다면 처음에는 수익을 보고 몇 번 맞추겠죠. 하지만 이 10중 8구 결국엔 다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. 현재 이 비트코인이 우왕좌왕하는 이유가 뭘까요? 네, 바로 이 비트코인, 이 ETF죠. 이 ETF 신청 현황 때문입니다. 자, SEC는 이 블랙록 등이 앞전에 신청한 이 현물 비트코인 ETF 신청서가 불충분하다면서 보완을 요구했습니다. 그 이유가 뭐였냐 하면 이 비트코인의 가격을 감시를 할, 함께할 현물 거래소 이름이 없다라는 것이 그 이유 중 하나였다고 하는데요. 현재 이 월가 전문가들은 한쪽은 SEC는 이 기본적으로 ETF 승인할 생각이 없다, 이 서류 보완은 핑계일 뿐이다. 또 한쪽은 SEC가 신청서 보완을 요구한 것은 긍정적일 수 있다, 구체적인 가이드를 준 것이므로 희망이 있다라면서 이제 갑론을박을 이어가던 상황에서 이 블랙록이 수정 후에 재신청을 합니다. 해당 관측 이후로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. 비트코인 현물, 이 ETF 상품을 운용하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 힘을 대량으로 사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이는 그동안 시장이 부족했었던 이 매수세를 상당 부분 이끌 거란 점에서 이 대표적인 이 상승 재료로 꼽히게 되는데요. 여기선 일어나지 않았죠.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아크 인베스트의 수장, 이 캐서린 우드, 이 캐시우드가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옵니다. SEC가 보완 요청을 했던 이 현물 거래소를 들고 나타난 건데요. 현재 세계 2위 거래소 이 코인베이스를 선정을 해서 수정 신청을 진행을 했습니다. 이르면 이 8월 중순이죠. ETF 승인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인데요. 어떻게 보면 이 블랙록을 벤치마케팅 했다고 할 수 있겠죠. 다 된 밥에 숟가락을 얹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선발주자, 이 블랙록의 비트코인, 이 ETF가 통과되지 못했다고 좌절하기에는 이르다는 것입니다. 현재 이 월가는 SEC가 딱 짚어진 이 부분에만 스피드 있게 수정을 해서 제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는 거절할 사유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. 현재 암호화폐, 이 ETF를 신청하고 있는 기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만큼 우리는 월가가 결국엔 암호화폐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거대한 자금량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이 월가를 이 SEC가 제재하기 당연히 힘들겠죠. 그냥 시간 끌기 할 뿐입니다. 자, 여기에 더해서 SEC 내부위원이 한마디 했습니다. 미국의 가상자산 규제 방식에는 문제가 있다. 이는 보류가 되어야 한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. 실제로 영국 등의 친화적인 정책과 비교해서 이 미국이 이 가상자산 산업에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죠. 다른 국가들은 이 금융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자 최고의 인재들을 유치하고 있는데 미국은 시대를 역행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다행인 점은 최근 미국 암호화폐 기업을 이 홍콩으로 유인하려는 중국의 행보와 이 겐슬러와 미 의회의 견해차 등으로 이 정책 위반자들이 이 위기의 경각심을 갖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. 결국에는 미중 간의 싸움에서 암호화폐를 누가 먼저 쥐게 되느냐, 이 문제도 주요 이슈가 되겠죠. 어떻게 보면 이러한 갈등 상황도 이 암호화폐 호재성 이슈가 될 수 있겠습니다. 그 근거로 홍콩 신용평가사 리플 포함 30종 암호화폐 지수를 출시를 했습니다. 홍콩 거래소 HSBC가 홍콩 내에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 상대로 이 본격적인 비트코인과 이 이더리움 ETF 판매를 시작한 날과 동시에 이루어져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이 개인 투자자들 대상으로 본격적인 암호화폐 판매가 시작이 되면서 이 신용평가 기관이 발빠르게 맞춰 대응이 나와주었습니다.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, 이 LCC가 공개 저격한 코인들만 쏙 빼서 이 지수에 올렸다라는 것인데요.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탈주하는 상황을 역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여기서 이 미국이 가만두고 볼 수는 없겠죠. 최근에 초대형 금융사 6개 이 월가 금융회사들이 가상화폐 거래소 EDXM을 공동으로 설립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이 EDXM 거래소에는 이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, 이더리움 코인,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까지 이 4개 코인만 거래가 가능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이냐? 이 미국 월가의 이 금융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게 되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결국 그동안 이 달러 패권만을 강조해왔었던 이 미국의 스탠스가 이 암호화폐로 일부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지금 보시면 그동안의 악재는 거의 다 희석이 되어가고 있고 오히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결론적으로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 그동안 세력들이 악재를 빌미로 이 코인의 기간 조정을 유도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었다라는 것이고, 이미 이 비트가 상방으로 다시 한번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이 비트가 이 전고점이죠. 이 전고점대를 돌파 나와주는 순간부터 알트코인들의 미친 펌핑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냐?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트코인이 곧바로 이 상단 위에 있는 이 매물을 먹어치우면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곧바로 이 펌핑을 주기 전에 우리는 이 비트가 롤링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줄 때 오히려 이 알트코인에 대한 확실한 맥접을 잡아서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, 말 그대로 지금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이 절호의 타이밍이 지금 다시 한번 찾아왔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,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이 매매 전략을 정리한 자료집을요, 이 100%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요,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 시킬 수 있을지, 그리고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. 이 추가 매수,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, 매수 타점까지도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. 즉 이 대응 자료 안에서는요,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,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핵심 내용 세 가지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, 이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죠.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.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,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010-5880-8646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최신 매매 전략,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. 바로 이 8월이죠. 이번 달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이 대량 매집 포착되었고 목표 수익률을 최소 50% 이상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바로 앞전 7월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바로 이 리퍼리움 코인이었는데요. 매수가 6.85원, 그리고 목표가는 11.00원, 목표 수익률은 60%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6.50원 이탈시라고 잡아드리면서 리퍼리움 본격적인 세력 매집 시작되었고 잦은 매집봉 출현 펌핑 테스트 시작되었기 때문에 강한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는데요. 7월 15일 토요일이죠. 정확히 보이시는 것과 같이 7월 15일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 목표 수익 60% 이상 달성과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 무려 500% 이상의 미친 상승 나왔습니다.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이 7월에 추천드렸었던 무료 급등 종목 추천 이 리퍼리움 코인 챙겨가지 못하신 분들은요, 이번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앞전에 이 리퍼리움과 흡사한 패턴, 고래 세력이 매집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작업을 이어왔던 이 동일한 패턴이 출현하고 있기 때문에 호재와 동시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제2의 리퍼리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8월의 무료 급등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8월 무료 급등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010-5880-8646, 010-5880-8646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면서 이 8월의 목표 수익률을 50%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. 이번 종목은 꼭 놓치시지 마시고 함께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, 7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드렸었던 이 리퍼리움 코인을 800만원, 무려 800만원을 매수하셔서 646%라는 수익을 가져가시고 6,500만원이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. 그리고 헌트코인 136만원 수익, 리플코인 역시도 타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바닥 타점 제대로 잡아드렸고, 트레솔드 코인으로 7% 수익 72만원 수익하시고, 이 코박 토큰 타점도 말도 안 되는 이 최저점 타점이죠. 센티넬 17%, 코박 토큰 500만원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선물 포지션도 진입하셔서 87% 수익, 커브코인으로 211%, 380만원, GPT 코인 들어가셔서 58% 수익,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 93만원 수익, 굉장히 큰 수익 랠리를 챙겨가고 있으니까요. 이번 8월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